2000년 전 베들레헴 근처 들판에서는 목자들이 양떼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밤중에 어둠을 뚫고 내려온 한 줄기 빛이 온 들판을 환하게 밝혔습니다. 주의 천사가 나타나 그들에게 메시아의 오심을 알렸습니다. 그날 밤 온 세상에 가장 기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주께서 내려주신 빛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사랑의 빛이 내리네.
마리아라는 한 소녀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요셉이라는 청년과 약혼한 상태였습니다. 어느 날 천사가 나타나 마리아에게 구세주의 어머니가 될 것이라는 놀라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마리아는 혼란스럽고 두려웠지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노래했습니다.
작고 작은 나, 낮고 낮은 나, 왜 주께서 나를 택하셨나? 나를 통해 어떤 계획 이루시려는지 알 수 없어 두렵고 겁이 나지만 작고 작은 나, 낮고 낮은 나, 주님 뜻에 순종하며 따르리. 나를 통해 주의 계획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며 날 주님께 드리리. 날 택하신 주님을 따르리.
그렇게 약속하신 대로 아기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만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작고 연약한 아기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찬양으로 그분께 경배하기를 원합니다.
경배하세 경배하세 나신 왕께 절하세. 성도들아 찬양하라 성부 성자 성령께 우리 모두 소리 높여 삼위일체 찬양해. 경배하세 경배하세 나신 왕께 절하세. 경배하세 경배하세 나신 왕께 절하세. 나신 왕께
동방의 박사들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별을 따라 아기 예수께 드릴 선물을 품에 안고 그 먼 길을 달려왔습니다. 별을 따라 걷는 그 길은 단순한 여행이 아닌 구원자를 찾아가는 믿음의 여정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빛 대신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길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빛을 따라가는 그 길을 걷고 있나요?
모두가 조용히 잠든 밤, 밤하늘 반짝인 별 하나 말하네 만왕의 왕께서 이 땅에 내려오셨음을.
빛나는 별 따라 떠나네. 광야도 언덕도 지나서 밝은 별 따라 이 길을 건네. 밤을 넘어 저 별을 따라서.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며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평강의 왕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온 교회 성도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우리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구세주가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어두운 밤 주께서 보내신 밝은 빛 큰 사랑으로 오셨네 이 땅에 우리에게. 어둠을 밝히는 참된 빛 우리를 구원하시려 오셨네 이 땅에 우리에게. 사랑으로. 왕이 오셨네.
평화의 왕 오셨다. 이 땅 구원하시려 만백성 다 일어나 왕을 맞으라. 생명의 왕 오셨다. 이 땅 구원하시려 기쁨의 노래 불러 올려드리리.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란데. 평강의 왕 오셨다. 이 땅 구원하시려 하늘과 땅이 기뻐 경배드리네. 만왕의 왕 오셨다. 이 땅 구원하시려 우리를 사랑으로 안아주시네.